다항식 연산 연습문제 구 번입니다. 자, 이 조건을 가지고 이걸 풀라고 했는데, 자, 우선은 이거는 짝꿍이 이렇게 이렇게 있다는 거지. 자, 이거 짝꿍을 잘 보면 음, 지금 세제곱끼리 있는데, 보자. x세제곱 마이너스 x세제곱분의 팔은 이거는 어, 요건 x세제곱이고 얘는 x분의 이의 세제곱이야. 그래서 세제곱 빼기 세제곱은 두 개를 빼고 우선 앞에 거 제곱하고 두 개 곱하면 플러스 이가 되고 뒤에 거 제곱하면 플러스 x제곱분의 사가 됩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요거 가운데 요거 두 개는 마이너스 이로 묶어버리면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x제곱분의 팔은 마이너스 이로 묶어버리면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사가 됩니다. 자, 그래서 하나씩 구해보게. 자, 우선 x 마이너스 x분의 이부터 구하자. x 마이너스 x분의 이는 요 식에서 x로 나눠버리면 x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x분의 이가 영이고 x 마이너스 x분의 이가 삼이라는 걸 알 수 있다. 그래서 여기는 삼이고, 자, 이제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사를 할 건데 요거는 x 마이너스 x분의 이를 제곱해서, 자, 이거 제곱하면 앞에 거 제곱, 그다음 두 개 곱해서 두 배 하면 마이너스 사 플러스 x제곱분의 사인데 이 빼기 사가 없어져 이렇게 더하기 사를 해주면 됩니다. 요게 삼이라고 했으니까 구 더하기 사에서 십삼이다. 그래서 요거는 삼 곱하기 십삼 더하기니까 십오. 그래서 얘는 사십오가 됩니다. 자, 근데 여기는 마이너스 이 곱하기 요게 십삼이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이십육, 즉 사십오 마이너스 이십육이 정답이 될 것이고 십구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 답은 삼 번입니다.